안녕하세요, 제입니다. 로드나인 많이 기다리고 계시죠? 지금 로드나인 단톡방 제가 운영 중이거든요. 전 서버 단톡방은 로드나인 제이게임채널 치시면 사백 명 정도 있고요. 제가 로웨인 구서버로 가는데 구서버로 가시는 분들은 제가 백오십 명 따로 모아놨습니다. 그래서 단톡방에서 정보 공유들 지금 활발하게 이뤄지고 있으니까 로드나인 들어오시는 분들은 단톡방으로 들어와 주세요. 그 다음에 과금이 떴는데 저희가 예상했던 그 정도의 과금인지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될 것 같거든요. 제가 과금을 좀 계산을 해봤습니다. 이건 현재 아이폰에 뜬 결과고, 일단 여기 보시면 시간의 조각 패키지라고 나와 있어요. 근데 시간의 조각 패키지가 뭐냐 해서 문의를 해보니까 던전 횟수 충전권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총 열 번까지 가능하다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, 던전이라고 하면 혹시 호문 던전을 말하는 게 아닐까라고 예측을 하거든요. 이 호문을 만들려면 호문 던전이 따로 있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 던전이, 어, 호문 던전일 수도 있다. 근데 아닐 수도 있어요. 이건 제 예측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과금이 얼마 들어가는지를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천장이 굉장히 적다고 했는데 지금 보시면은 패키지가 어, 십일만 원에 만다예요. 다른 데보다 굉장히 많이 주는 걸 보이고, 최근에 에오스라는 게임이 나왔는데 에오스 블랙도 패키지가 하나도 없었거든요. 근데 여기도 뭐 패키지가 따로 보이진 않고요. 패스권 삼만 삼천 원짜리가 보이고 있습니다. 근데 패스 삼만 삼천 원 정도는 뭐 어느 유저들이나 이해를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주간 뽑기권이란 거 있는데, 주간이면 주마다 구매하는 걸 말하겠죠. 주마다 구매하는 아바타 소환 패키지가 하나에서 두 개가 있습니다. 근데 이거의 가격이 하나는 십일만 원이고 다른 하나는 오만 오천 원이에요. 그래서 두 개를 다 사게 되면 십육만 오천 원이라는 가격이 나온다. 십육만 오천 원을 곱하기 사로 하면 육십육만 원이 나온다. 근데 천장이 낮다고 했기 때문에 이 일주일에 십육만 오천 원을 쓰면 영웅을 가져갈 수 있는지가 중요하거든요. 근데 제가 예상하기에는 한 삼십삼만 원 정도 썼을 때 한 장 가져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일주일에 십육만 오천 원을 쓸 수 있다. 그 다음에 한 달로 따지면 육십육만 원이다. 근데 천장이 어느 쯤에서 나오냐. 만약에 십육만 오천 원에서 영웅을 하나 준다. 그러면은 좀 해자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 근데 왠지 제 느낌에는 삼십삼만 원의 천장이, 영웅 천장이 한 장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 다음에 더 비싼 게 지금 시간의 조각 패키지예요. 시간의 조각 패키지가 십일만 원이고 그 다음에 육만 육천 원짜리가 있어서 십칠만 육천 원입니다. 그래서 곱하기 사를 해보면 칠십만 사천 원 정도가 나와요. 오히려 변신 뽑기의 가격보다 던전 횟수 충전하는, 어, 가격이 더 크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. 그만큼 던전이 중요하다는 얘기가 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던전이 좀 호문 던전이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고요. 한 달 기준에 모든 걸 다 샀다고 했을 때, 어, 백삼십육만 사천 원은 뽑기까지 다 해서 산 거고요. 패스까지 따지면 어, 백삼십구만 원 정도, 그러니까 백사십만 원이 조금 안 되는 백삼십구만 원 정도가 한 달에 총 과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백삼십구만 원 정도를 다 쓰고 나면 이제 다이아를 구매해야 되는 건데 십일만 다이아에 만 다이아라는 거죠. 그래서 재화 가치가 어, 사천보다는 높습니다. 그래서 거래소가 얼마나 잘 돌지도 좀 봐야 되고, 이제 과금이 별로 심하지 않다라고 나왔는데, 어, 요 정도 과금이면 여러분들이 납득할 수 있는 과금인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그래도 다른 리니지유 게임보다는 확실히 패키지도 안 보이고 패키지도 없고, 음, 가격은 싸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이게 근데 결코, 어, 엄청나게 싸다라는 생각은 안 하거든요. 근데 게임을 즐기는데 만약에 육십육만 원에 영웅이 두 장이라고 가정하면 글쎄요, 한 달에 육십육만 원 정도 여러분은 가능하십니까? 던전 입장권 같은 경우는 추가 입장권이기 때문에 아마 기본적으로 돌 수 있는 횟수는 분명히 있을 테지만, 이게 만약에 호문 던전이라고 가정했을 때는 호문을 얻게 되는 재료들의 개수들이 좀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총 패키지인 것 같아요. 뭐 더 이상의 패키지는 없고 뭐 악세, 무기 이런 건 없다고 분명히 얘기를 했으니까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칠월 십이일 오픈입니다. 그래서 제가 오픈 기다리고 있는데, 제가 로웨인 구섭이에요. 로웨인 구섭에서 굉장히 많은 또 방송인들과 함께 할 건데, 어, 재밌는 구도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로드나인 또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, 우리 로드나인 제이게임 채널 들어오셔서 전체 공유방도 있고요, 로웨인 구서버 공유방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들어오셔서 게임 나오면 저랑 재밌는 게임 해보자고요. 이상 제이였습니다.